진도로 떠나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여기는 아빠 집 앞이고요.
많아가지고 개판이야.
네, 개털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거 장난 아니야. 이거 봐봐. 난리 났어.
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강아지가 있는 차라면 개털과 함께 사는 것이지요. 아빠는?
아빠 위에 있지.
안 내려와?
지금 전화해야 된다. 유리가 많이 깨졌습니다.
<laughs> 유리가 뱀처럼 기어 올라와요.
운전을 합니다.
무서워요.
지금 운전 조심해라잉. 여기 옆에도 바다고 양옆에 바다네.
11년 지났어요.
살짝 세울까?
뭘 세워?
세우고 바다 구경하고 가자.
다 거기서 바다 보인다는데.
그래 갈까?
응.
사실 저는 그때 당시에 뭐 서운했다는 건 없었고요.
오는 길에 뭐 볼 수 있어. 여기 앉자 여기.
여기 괜찮네.
여기 바로 앞에 그냥 음식도 받아오고.
예.
라면하고 돈가스 하나 시켰거든. 찍었어.
저희 점심
근데 얼굴 안 나오지? 얼굴 못생겼다.
나오고 있습니다. 만덕이 잘 기다리고 있고요. <laughs> 아, 귀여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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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et's go let's go. 아이고 가자. 효자 얼마나 끌고 가시는지. 똥 쌀 수도 있어. 아침 똥 안 싸가지고. 똥 안 쌌지 아침에? 똥 쌀 수도 있어. 나 똥추 갖고 왔어. <laughs> 근데 밑에 쪽 있잖아. 바다 깨끗하네. 에메랄드다 에메랄드.
근데 저는 그렇게 웃으면서 했던 예능이
바다 깨끗하다 야.
1km.
바로 다 뒤에 다 따라오잖아 차. 한 3대 있어 지금. 다 솔비치라.
자, 가고 있습니다. 저희 5분 뒤에 도착. 네, 열심히 운전하고 있고요. 네, 아빠도 잘하고 있습니다. 덕이도 잘하고 있겠지요. 저기 엉덩이가 살짝 떴어요. 가속 방지턱에서. <laughs> 가속 방지턱에서 엉덩이 살짝 들렸다 놨을 거라고 예상합니다. 덕이가 말을 못해서 물어볼 순 없지만 캔넬이나 엉덩이 둘 중에 한 개 떴다. <laughs> 초행길이라 진도 솔비치 길이 이렇게나 구불구불합니다, 여러분.
쏠비치, 쏠비치, 쏠비 다 왔어요.
솔비치 터널을 지나서.
어? 아주 큰 나무가 반겨주는구만.
이야, 크다. 오,
이야, 오, 오, 오. 설마 이게 다니?
오, 이게 다다.
오, welcome center, welcome center, welcome center.
Welcome, welcome.
좀 더 가서
오른쪽, 오른쪽, 왼쪽에 있네, 왼쪽에. 저기 카운터인가 보다.
welcome center. 어쩌라는 거야?
오, 알아서 차를, 언니, 저 좌회전 되네, 좌회전. 뭐야, 우리 보고 내리고 어떻게, 뭐지?
어이구, 체크인, 체크인.
체크인? 일단은, 이쪽 가봐. 돌려가봐.
몰라.
뭐지?
<laughs>
정차 차량, 정차를 일단 해야 되는 거. 아, 대기장 여기 자리 있어. 여기 대고 다들 그 근처 주차장으로 가는구만.
그래, 그래. 그럼 여기서 그 키 받아가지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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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해보자, 해보자.
여기서 차 타고 C 돌고 가요.
여기가 넓어서 건물이 여러 개가 이어져 있는 거라. 그래서 걸어가면 거리가 너무 다 머니까 우리 객실 있는 곳 바로 앞에 주차장이 따로 있어서 거기다가 차를 대고 올라가면 된대요. TV 있고요. 방, 테이블, 냉장고, 싱크대 있고요. 네, 전기밥솥, 제 첫 방입니다. 전반적으로 이런 느낌. 이제 여기 메인 큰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여기 아빠가 쓸 거고요. 지금 저희는 infinity pool 이용하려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네, 아빠도 수영장을 간다고 지금 반바지를 챙겨 입고 나오셨습니다. 유후 유후.
벌써 쌀쌀하잖아.
그런가?
저희 간다 쌀쌀하구만.
알겠어. 날씨가 추울 것 같아서 저녁에는 수영을 포기하고 해가 있을 때 infinity pool을 가고 있습니다. 되게
아이고, 잘못 넣었어요. 1, 2, 3, 5. 넣고, 닦고,
그렇지. 키를 빼고.
됐어.
그렇지.
네?
그래?
응.
우리 들어가 있을까? 아, 많이 추운데?
그러니까 내 캡처 밤에는 더 추울 거라고.
그렇네. 잘 왔네.
야, 생각보다 깊은데?
오! 하니까 몸을 딱 씻고.
민지는 수영 장단인데요. 나 몰랐어.
이거 말고 맞춰 이거든.
어? 아니, 나 몰랐지.
낸 자유형, 배영 다 되지.
아니, 민지가 수영할 줄. 아빠 한 번 더 해봐. 어, 무서워. 저 아빠 간다, 간다. 아빠가 수영 못하는구만.
아,
어. 수영 안 되는구만, 아빠도.
잡아줄까?
어, 또 간다, 간다, 간다.
아니.
수영 잘하네.
개수영, 개수영.
야, 안 왔으면 어떡할 뻔했니, 아빠. 어? 이렇게 빨리 씻고 나왔다고?
아니, 아까 다 씻었대.
씻고 옷 그거 입고 나온 기가.
응.
우리 옷을 우째주직 하고 있었다.
그래, 아빠가 다행히 나와 있었네.
두 갈락했다. 지금 물 못 마셨잖아. 목이 말랐어. 나 금방 물 주가 물 먹니. 민지야 바로 밥 먹으러 가자 하는데 어떤 너? 쉬다 갈래?
씻다가?
<laughs> 올라가 가야
이제 저희는 인피니티 풀 잘 놀고요. 네, 샤워하고 나와서 다시 객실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우리 이렇게 올라가야 되잖아.
그래, 그러자.
내가
왜 지금 이미 해가 이렇게 많이 져서 이쁜데?
저기는 석양사시 안 보인다. 오늘
뭔가?
여기가 시반이라는 소리 많이 듣거든.
싸시고요.
아까 쌌어. 한번 싸우고 다시. 이거 타는 게 좋나 봐. 다리가 아파서 그런 거야. 다시 앉아. 잘 타고 있네.
그것도 목에 있다고 나간대.
응?
목에.
아,
여기는 야경을 찍는 곳인가 보다.
이제 석식 뷔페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일정의 하이라이트.
아까 고파서 아파. 아까 먹었어. 아무리 물려도.
네, 식사하시러 오신 거죠?
네.
네.
네, 결제 나가실 때 하실 거라서 자리는 먼저 도와드릴게요.
아, 네네.
아, 좋아요.
어, 괜찮네.
좋네.
앞쪽에 세 분 안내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잘 먹고 있습니다. 나 홀로 6접시째 드시고 계시는 <laughs> 힘내라 K 장녀. <laughs> 혼자 뽕을 뽑아보겠다고. <laughs> 자기는 지치지 않았다며 육회를 무려 2접시나 3접시나 아메리카노를 드링킹하며 열심히 디저트를 마지막으로 <laughs> 쪼개고 계십니다.
세개.
어떻게든 먹어보겠다는 코리안의 집념. 나는 <laughs> 혼자 이 뷔페 값을 뽑아보겠다는 <laughs> 굳은 집념.
반드시 너 할 수 있어. 아직 난 과일 안 먹었어.
과일도 먹을 수 있다는 저 집념.
이제 케이크 시작이야.
이제 케이크 시작이라는 그녀. 과연.
뭐, 야,
아버지요. 소화를 시키고 먹고 소화를 시키고 먹고.
왜? 배부르게 먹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아이스크림은 남아있다는 그녀.
<laughs> 민지 블로그 있어.
여기. 이게 뭐야? 비누? 아, 지금 우리는 마지막 코스 <laughs> 산책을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패키지 여행이 순조롭게 마무리되어가고 있습니다. 개모차를 끄는 듯 익숙해 보이는 아빠의 뒷모습과 일로 나갑시다.
여기 씻어, 시. 옳지. 씻어.
오늘의 마지막 코스.
씻어고.
여기가 바로 솔비치 photo spot입니다. 사람들이 정말 많았다는. 여긴 저희 사진 찍고 이제 이동합니다. 산책로로 갑니다. 산책로 이동하고요. 사진으로 하면 되지. 어쩔 수 없지.
진짜 잘 나왔지, 이거 봐.
만다.
보이나 봐. 이거 때문에 온 거네.
언니가 찍은 거야?
이런 데서 뭐 커피 마시면 좋았겠다. 그 낮에 내일 시간 내에 이런 커피숍 이런 마시면 되겠네. 여기 수영장이구나. 여기 수영장이네. 오늘 찍었어도 별로 안 이뻤을 것 같아. 가운 떠내가지고.
여긴 바다가 보이고 <laughs>
그래서 뭐 한 명 빠져 죽어도 모르겠네.
근데 알지? 여기.
돌아오리 산책길.
축축축축 축축축. 만덕씨, 만덕씨 한 번만 봐주세요. 만덕씨 한 번만 봐주세요. 만덕씨, 아유 빵.
만들기도 뻗겠다.
미모가 폭발하시는데요? 오늘 미모가 폭발하시는데요, 만덕씨?
만들기도 뻗을 것 같아.
만덕? 개껌? <laughs> 산책?
<laughs>
개껌? 산책? 개껌 줄까? 개껌? 개껌?
비싼 물 있다, 이거.
그래, 물 사온 거 같어, 벌써.
8원짜리.
많이 피곤한 우리 언니. 안녕.
자, 이제 저희는 퇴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짐 다 정리했고요.
저기 또 달라.
네, 밖에는 이런 풍경.
에이고, 바이.
안녕.
솔비치, 안녕. 우리 다음에 또 올게.
안녕.
근데 겨울에도 수영장 많이 간대.
약간의 주차장 view. <laughs> 어? 이도 안녕.
관광버스는 왜 들어오는 거야?
신기하지? 관광버스. 웰컴 센터 저쪽인데? 직진해야 돼.
알고 있어. 응.
저희는 케이블카 타러 가고 있습니다. 아, view는 정말 좋다.
<laughs> 옳지, 안 되잖아요, 이 새끼.
네.
유후. 밥스.
아, 네.
문은 자동으로 닫힐 거예요.
네.
완전 케이블 다시 타고 말이야. <laughs> 오늘 와? 그래도 잘 안 보이니까.
이야.
내가 잘
야, 좋네. 돈 낸 보람 있네.
어, 그래, 괜찮네. 어, 나 무서워. <laughs> 뭘 다 와야지 반품 온 것 같구만. 야, 여기 중간 떨어지면 진짜 사망이다. 이 물 밑에 물 봐라. 이야, 이거는 여기서 그게 보인댔는데? 그 명돌 그 뭐야?
명랑.
저기 무슨 그 회오리 치는 그 물 사이 보인다고 했는데.
명랑.
삼도수군 신대사의 재림명된 이순신은 고성군을 누르며 정의원과
우와. 응. 밑에 화살표 따라서 쭉 가면 되네. <clears throat> 우와. 잘 만들어놨네. 우리가 이렇게 판옥선 내부를 실물 크기로 재현한 공간에서 오, 노젓기를 체험해보라는데?
그래, 노젓기 있네.
응.
노를 저어라.
자, 노를 한번 저어보시지요.
자,
<laughs> 힘껏 저으시오. <laughs> 이제 저희는 진도대교를 건너서 대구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탔던 케이블카. 네. 컨디션이 안 좋아서 진도타워는 못 찍었습니다. 진도타워에서 볼 거 다 보고 7층, 4층, 2층을 지나서 드디어 가고 있고요. 자, 도착 시간 7시간 46분. 자, 300km가 넘게 달려서 가야 합니다. 일단 2시간은 언니가 운전해주기로 했고요. 자, 아빠 재밌었습니까? 어떻습니까?
하루가 빨리 갔어.
재밌었습니까?
재밌었습니다.
아우, 예, 됐습니다. 그럼 재밌었다고 하십니다. 안녕.